세력이 돈을 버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세력이 개미를 태울 자리를 주지 않고 그대로 올려버리는 거죠. 누구나 보고 있는 저점 자리를 주지 않고 추세가 시작이 되는 거. 이때가 사람들이 대부분 이 60K대를 바라봤거든요. 여기서 매집을 좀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자리를 주지 않고 그대로 올려버리면서 불장이 시작이 됐죠. 이 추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쳤었어요. 그 뒤에 사람들이 올라탔던 추세가 이때죠. 그리고 비교적 최근만 봐도 이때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저점이 이탈될 거라고 봤습니다. 하지만 결국에는 저점 이탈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대로 고점 갱신을 했죠. 그러니까 이 추세를 예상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없었다라고 봅니다. 두 번째는 모두가 저점이라고 생각한 그 자리를 이탈시키는 겁니다. 무슨 말이냐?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 100K는 절대 깨지면 안 되는 매물대 구간이었어요. 그리고 이 구간이 깨지면서 비트코인은 98K를 찍었습니다. 이때 어떻게 됐어요? 이 100K 매물대 구간에서의 지지를 생각하고 들어갔던 고배롱은 여기서 청산을 당했다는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신고점을 갱신을 했어요. 그럼 이 지지를 기대했던 롱 포지션을 털어내고 나서 본격적으로 추세가 시작이 됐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74K 구간에서도 보면 이 두 번째 저점이 나왔을 때 사람들이 추세가 전환이 됐나 생각을 했고, 일봉에서도 상승 divergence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불장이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많았거든요. 하지만 여기서 개미를 태우고 하락하고 여기서 저점을 한 번 더 이탈을 시키면서 개미를 한 번 털어낸 뒤에 본격적인 추세가 시작이 됐어요. 자, 사람들이 불장일 때 항상 똑같이 하는 말은 세력이 개미를 태우고 가는 건데 그 자리를 주겠냐, 이 말을 제일 많이 듣거든요. 하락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릴 때. 근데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. 세력이 돈을 버는 방법이. 모두가 이탈시키면 안 된다고 하는 그 자리, 그 자리를 이탈시키는 거예요. 그 자리가 저는 지금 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대부분의 개미들에게 시즌 종료급의 공포를 보여주는 방법은 이 상승 쐐기형 패턴을 대놓고 이탈을 시키는 거다. 이해가 되셨나요?